어르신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지요? 날이 추워지면 가장 먼저 하는 걱정이 아이고, 오늘 길 미끄러우면 어쩌나 하는 무릎 걱정, 허리 걱정일 겁니다. 그래서 외출하실 때 무릎 아프니까 제일 푹신한 신발 신어야지 하고 현관에서 가장 말랑말랑한 운동화 골라 신으셨을 거예요. 맞죠? 그런데 어르신들, 그 정성껏 골라 신은 푹신한 신발이 어쩌면 오늘 어르신을 수술대로 보낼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겨울철 낙상으로 고관절이 부러지면 일 년 안에 돌아가실 확률이 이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다섯 분 중 한 분은 봄꽃을 못 보신다는 이야기예요. 오늘 이 시간에는 병원 안 가고 집에서 노년을 지키는 법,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던 건강상식의 무서운 함정에 대해 아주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 겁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수천만 원 병원비 아끼는 비결을 가져가시는 거예요. 아직 이 좋은 소식 모르시는 옆집 김씨, 앞집 박씨 어머님들께도 얼른 이 방송 들으라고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어르신들 댁으로 건강 배달해드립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발바닥 밑에 숨겨진 비밀 파헤쳐 볼까요? 어르신들, 지금 이 방송 잠시 멈추고 현관으로 한번 가보시겠어요? 그리고 신고 계신 신발의 뒤축을 엄지손가락으로 힘껏 한번 눌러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그 뒤축이 솜사탕처럼 푹 들어가거나 흐물거린다면 어르신은 지금 신발이 아니라 스케이트를 신고 빙판길을 걷고 계신 겁니다. 에이, 신발이 다 거기서 거기지, 신어서 편하기만 하면 됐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절대 아닙니다. 낙상 사고의 칠십 퍼센트는 멀리 산행을 가거나 낯선 곳에 갔을 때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바로 집 근처 마트 가는 길, 경로당 마실 가는 길처럼 아주 익숙한 길에서 일어납니다. 어머, 나 여기 매일 다니는 길인데 왜 넘어졌지? 하고 응급실에 실려오시는 분들 정말 예상외로 많으십니다. 낙상은 단순히 넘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뼈가 약해진 우리 시니어들에게는 인생의 정지 버튼과 같습니다. 통계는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낙상은 암보다 무서운 불청객입니다. 고관절 골절 후 일 년 내 사망률이 이십 퍼센트에 육박한다는 수치는 한 번의 실수가 회복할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한다는 뜻입니다. 왜 그럴까요? 단순히 뼈가 부러진 게 문제가 아니라 한 번 누우시면 근육이 무서운 속도로 빠지기 때문입니다. 일주일만 병상에 누워 계셔도 다리 근육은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다시 일어나고 싶어도 지탱할 기둥이 사라지는 것이죠. 기둥 없는 집이 어떻게 서 있겠습니까? 지금 제가 신발 뒤축을 눌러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명확합니다. 신발의 뒤축은 우리 발 뒤꿈치를 꽉 잡아주는 기둥이자 뿌리입니다. 기둥이 무너진 집이 작은 태풍에도 날아가듯 뒤축이 무른 신발은 발목이 아주 조금만 꺾여도 어르신을 바닥으로 사정없이 고꾸라지게 만듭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듣는 순간만큼은 아깝다는 생각 버리세요. 낡고 흐물거리는 신발은 어르신의 생명을 조금씩 갉아먹는 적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고 뒤축이 무너졌다면 그 신발은 과감히 보내주셔야 합니다. 그것이 어르신을 차가운 수술대 위가 아닌 따뜻한 안방에 머물게 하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첫 번째 걸음입니다. 어느 날 아침 잠에서 깨어났는데 손가락이 내 마음대로 안 펴지신 적 있으시죠? 억지로 펴려고 하면 마디마디가 뚝 소리가 나면서 통증이 오고 뜨거운 물에 한참을 담가야 겨우 움직여지는 그 답답한 말입니다. 혹은 밤에 자려고 누웠는데 어깨가 바늘로 찌르는 것처럼 욱신거려서 이쪽 저쪽 뒤척이다가 결국 새벽녘에야 겨우 잠드시는 어르신들도 많으실 겁니다. 나이 먹으면 다 그런 거지 뭐, 늙은 게 죄지 이 말씀하실 때마다 제 가슴이 참 아픕니다. 어르신들이 겪는 그 말 못할 통증은 단순한 노화의 증거가 아닙니다. 그건 평생 자식들 키우고 살림하느라 고생하신 어르신들의 몸이 보내는 간절한 구조 신호입니다. 계단 내려갈 때 무릎에서 드득 소리가 나고 시린 느낌이 들면 마음까지 덜컥 내려앉으시죠? 이러다 나중에 걷지도 못하게 되는 거 아닐까, 자식들한테 짐만 되면 어떡하나 하는 불안함, 제가 다 압니다. 병원에 가면 의사는 바빠서 그런지 연골이 다 닳았네요 라는 차가운 말만 툭 던지고 수술을 권하거나 비싼 주사만 맞으라고 하죠. 자, 이제 많은 어르신이 깜짝 놀랄만한 진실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신발은 무조건 구름 위를 걷는 것처럼 푹신해야 무릎에 좋다고 믿으시죠? 그래서 비싼 돈 들여서 밑창이 두툼하고 말랑말랑한 신발만 골라 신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어르신들, 진짜 실력 있는 의사들은 절대 그런 신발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푹신한 모래사장 위를 걷는 게 편하신가요? 아니면 탄탄한 운동장 길을 걷는 게 편하신가요? 모래사장을 걸으면 발이 푹푹 빠지면서 중심 잡기가 힘들고 금방 피곤해지죠. 너무 푹신한 신발이 바로 그 모래사장입니다. 우리 뇌는 발바닥을 통해서 땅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읽습니다. 아, 여기가 조금 미끄럽네. 여기는 돌이 튀어나왔네 하고 발바닥이 뇌에 신호를 보내면 뇌는 즉각적으로 다리 근육에 조심해. 오른쪽 다리에 힘줘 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런데 신발이 너무 푹신하면 이 소중한 신호가 중간에 다 끊겨버립니다. 뇌가 눈을 감고 걷는 것과 똑같은 상태가 되는 것이죠. 이를 전문 용어로 감각 블랙아웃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연구를 해보니 너무 푹신한 신발을 신었을 때 균형 감각이 무너져 넘어질 확률이 이백십칠 퍼센트나 높게 나왔습니다. 두 배가 넘는 수치예요. 우리는 무릎이 편안하다고 좋아하며 푹신함에 속아왔지만 사실은 내 몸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생존 감각을 스스로 마비시키고 있었던 겁니다. 진짜 좋은 신발은 적당히 단단해서 바닥의 느낌을 내 발바닥에 정직하게 전달해주면서도 충격만 살짝 흡수해주는 신발입니다.
편한 게 장땡이라는 생각, 오늘부터는 안전한 게 장땡으로 바꾸셔야 합니다. 무릎을 지키려다 내 뇌를 바보로 만들고 있었던 그 푹신한 신발의 배신, 이제는 확실히 눈치채셔야 합니다. 의학 용어 참 어렵지요? 골다공증, 퇴행성 관절염. 듣기만 해도 머리가 지끈지끈 아픕니다. 그래서 제가 어르신들 눈높이에 맞춰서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몸의 뼈는 집을 짓는 벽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이가 들면 이 벽돌이 조금씩 구멍이 나고 푸석푸석해지죠. 이걸 골다공증이라고 합니다. 그럼 칼슘이나 비타민 디 같은 영양제는 무엇일까요? 바로 이 벽돌을 나르고 차곡차곡 쌓아주는 인부들입니다. 인부들이 아무리 많아도 벽돌이 없으면 집을 못 짓고, 벽돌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어도 일할 인부가 없으면 집은 무너집니다. 그래서 영양제도 골고루 드셔야 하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벽돌집을 지탱해주는 갑옷입니다. 뼈라는 벽돌집을 밖에서 든든하게 감싸주고 지탱해주는 것, 그게 바로 근육입니다. 어르신들, 무릎 아프다고 집에서 가만히 안 움직이시면 이 소중한 갑옷이 점점 얇아집니다. 갑옷이 없으면 겨울 찬바람이 뼛속까지 숭숭 들어오고 길 가다 조금만 부딪혀도 벽돌이 와르르 무너져 내립니다. 그럼 통증은 무엇일까요? 통증은 자동차 계기판에 들어오는 엔진 경고등입니다. 차에 기름이 없거나 엔진에 문제가 생기면 빨간 불이 깜빡거리죠. 그때는 차를 세우고 점검을 해야 합니다. 우리 몸이 아픈 것도 주인님, 지금 여기가 조금 힘들어요. 잠시 쉬거나 돌봐주세요 라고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경고등이 켜졌다고 무조건 차를 폐차하나요? 아니죠. 고쳐서 다시 잘 쓰면 됩니다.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근육이라는 갑옷을 튼튼히 하고 인부들에게 맛있는 밥영양소를 주고 경고등이 켜지면 무리하지 않는 것. 이것만 기억하시면 수술 없이도 백 세까지 거뜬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나는 매일 만보씩 걷는데 왜 자꾸 뼈가 약해지고 다리에 힘이 빠질까? 이런 의문 드시죠? 여기에 아주 놀라운 과학적 법칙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바로 울프의 법칙이라는 겁니다. 독일의 의사가 발견한 건데 내용은 아주 단순합니다. 뼈는 적당한 무게와 충격을 받아야만 단단해진다는 법칙입니다. 어르신들, 우주 비행사들이 우주에서 몇 달 지내다 지구에 돌아오면 휠체어 타고 내리는 거 보셨죠? 우주는 중력이 없어서 뼈의 무게가 전혀 실리지 않으니까 불과 몇 달 만에 뼈가 텅텅 비어버리는 겁니다. 우리 몸도 똑같습니다. 푹신한 신발만 신고 아주 살살 걷기만 하면 우리 뼈는 어? 나한테 힘쓸 일이 없네? 그럼 영양분을 안 써도 되겠네 하고 스스로 게을러지고 약해집니다. 실제로 연구 데이터를 보면 적당한 강도로 힘을 쓰는 저항 운동을 한 시니어가 단순히 걷기만 한 시니어보다 골밀도가 훨씬 높게 나타납니다.
단순히 걷는 건 유산소 운동이라 심장에는 좋지만 뼈를 단단하게 만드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골밀도가 오 퍼센트만 올라가도 골절 위험은 오십 퍼센트나 줄어듭니다. 엄청난 숫자죠? 또한 빙판길에서 넘어지는 이유를 정밀하게 분석해보니 근육의 힘보다 반응 속도가 문제였습니다. 뇌에서 신호를 보냈을 때 근육이 반응하는 속도가 단 영 점 일 초만 늦어져도 우리는 중심을 못 잡고 넘어집니다. 그래서 단순히 천천히 걷는 것보다 집에서 제자리 걸음을 힘차게 하거나 까치발을 들거나 의자를 잡고 앉았다 일어나는 자극이 꼭 필요한 겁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적당한 자극과 충격이 어르신의 뼈를 강철처럼 튼튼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자, 이제 실천 시간입니다. 지금 당장 비싼 신발 사러 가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집에 있는 신발들 중에 어떤 게 내 몸의 보약이고 어떤 게 독약인지 지금 바로 가려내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딱 세 가지만 따라하세요. 첫 번째, 뒤축 누르기 테스트입니다. 이건 신발의 기둥을 확인하는 거예요. 신발을 바닥에 놓으시고 양 엄지손가락으로 신발 뒷부분, 그러니까 뒤꿈치를 감싸는 곳을 힘껏 한번 눌러보세요. 이게 돌처럼 단단하게 버텨줘야 합니다. 만약 쑥 들어가거나 종이장처럼 구겨진다면 그 신발은 오늘 당장 종량제 봉투에 넣으세요. 어르신의 발목을 절대 지켜주지 못합니다. 두 번째, 빨래 짜기 테스트입니다. 이건 신발의 허리를 확인하는 거예요. 신발의 앞부분과 뒷부분을 잡고 마치 수건을 짜듯이 양옆으로 비틀어 보세요. 이때 신발 중간 부분이 꽈배기처럼 쉽게 휘어지나요? 그럼 바로 탈락입니다. 신발의 허리가 단단해야 우리 몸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중간이 흐물거리면 발바닥 아치가 무너져서 조금만 걸어도 무릎이 아파집니다. 세 번째, 앞코 꺾기 테스트입니다. 이건 신발의 유연성을 확인하는 거예요. 신발을 반으로 접어보세요. 전체가 활처럼 흐물거리며 접히는 게 아니라 딱 우리 발가락이 꺾이는 앞부분만 부드럽게 꺾여야 합니다. 전체가 다 휘어지는 신발은 발바닥 근육을 무력하게 만듭니다. 어떠세요? 지금 가지고 계신 신발 중에 합격한 게 몇 개나 되나요? 하나도 없다고요? 걱정 마세요. 비싼 명품 운동화 찾지 마시고 근처 시장이나 마트 가셔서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조건만 맞는 신발 고르시면 됩니다. 오만 원짜리 신발이라도 이 조건만 맞으면 수천만 원짜리 수술비 아껴주는 세상에서 가장 좋은 효자 신발이 됩니다. 신발을 잘 고르셨다면 이제 걷는 법을 완전히 바꾸셔야 합니다. 어르신들, 조심해서 걸으세요라는 말 지겹도록 들으셨죠? 하지만 정작 어떻게 하는 게 조심하는 건지는 아무도 안 알려줍니다. 그래서 제가 딱 세 가지 단어로 오늘 정리해 드릴게요.
바로 좁게, 평평하게, 천천히입니다. 첫째, 보폭은 좁게 하세요. 평소 걷던 걸음보다 보폭을 절반으로 확 줄이세요. 보폭이 넓으면 한쪽 다리가 공중에 떠있는 시간이 길어져서 중심 잡기가 아주 힘듭니다. 보폭을 좁게 해서 두 발이 땅에 붙어있는 시간을 늘리는 게 사고를 막는 핵심입니다. 둘째, 발바닥은 평평하게 디드세요. 젊은 사람들처럼 뒤꿈치부터 쾅쾅 내딛지 마세요. 이건 얼어붙은 땅을 망치로 때리는 것과 같습니다. 발바닥 전체로 지면을 지그시 누르면서 걷는다는 느낌, 마치 귀여운 펭귄이 뒤뚱거리며 걷는 것처럼 발을 전체로 디드세요. 그래야 바닥과의 마찰력이 커져서 미끄러짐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셋째, 속도는 무조건 천천히 하세요. 뭐가 그리 바쁘세요? 겨울철 길가에서는 평소보다 딱 일 점 오 배만 천천히 걸으세요. 천천히 걸어야 눈앞에 빙판길도 보이고 몸이 조금 흔들릴 때 손을 뻗어 무언가를 잡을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자, 다시 한번 따라 해볼까요? 좁게, 평평하게, 천천히, 현관문에. 이 세 단어만 크게 써붙여 놓으세요. 외출하실 때마다 이 펭귄 보행법만 기억하셔도 낙상사고의 구십 퍼센트는 예방할 수 있습니다. 어르신의 건강한 발걸음이 행복한 노년의 시작입니다. 어르신들, 오늘 제 이야기 들으면서 아이고, 나도 진작 이렇게 할 걸 하고 후회하셨나요? 혹은 이미 몸이 다 망가졌는데 이제 와서 뭘 바꿀 수 있겠어? 하고 포기하고 싶으신가요? 절대 그러지 마세요. 우리 몸은 정말 정직합니다. 팔십 세가 넘어도 근육은 자극을 주면 다시 생겨나고 관절은 관리하면 더 이상 나빠지지 않습니다. 수술 안 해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엠알아이 검사 결과가 조금 나쁘게 나왔다고 인생이 끝나는 것도 아닙니다. 그건 단지 어르신이 그동안 얼마나 가족들을 위해 열심히 살아오셨는지를 보여주는 훈장 같은 겁니다. 이제 어르신은 병원에 끌려다니는 환자가 아닙니다. 내 몸에 어디가 아픈지 정확히 알고 어떤 신발을 신어야 하는지 알고 어떻게 걸어야 하는지 아는 지혜로운 관리자가 되신 겁니다. 무릎이 조금 쑤시면 아이고, 내 무릎이 오늘 좀 쉬고 싶구나 하고 따뜻한 물에 족욕 한번 해주시고 신발 뒤축이 닳았으면 그동안 나 데리고 다니느라 고생했다 하고 새 신발로 기분 좋게 바꿔주세요. 어르신들, 당신은 존재만으로도 귀하고 아름답습니다. 자식 걱정, 손주 걱정도 좋지만 이제는 어르신 자신을 세상에서 가장 먼저 아껴주세요. 어르신이 건강하게 웃으며 집 앞 공원을 산책하는 모습, 그게 바로 자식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어르신들의 건강을 제가 책임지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이 어르신들의 마음에 따뜻한 위로와 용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더 건강하고 기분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어르신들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그리고 존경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평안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